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편에 계십니다. 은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서 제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인간의 역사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에, 과거는 오늘의 토대죠. 뿌리와 같은 거예요. 과거를 통해서 오늘이 있는 거거든요. 오늘은요, 과거의 열매예요. 그리고 미래의 토대가 되는 거죠. 예, 오늘로 인해서 우리의 미래가 방향이 결정이 되고, 우리의 미래의 어떤 역사가 결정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미래는요, 또 영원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에, 역사는 이렇게 아, 이어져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단절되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에, 우리 입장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가 단절되어 있는 것 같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은 시작과 끝이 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적 관점은 현재 진행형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 오늘을 보면 언제나 역사는 현재 진행형으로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어느 순간에 끝이 오겠죠. 그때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잘 섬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갈보리 언덕에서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역사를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하셨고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셨습니다. 분명히 시대적으로는 과거에 이천 년 전이에요. 그렇지만 어, 믿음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과거의 사건입니까? 아니죠. 오늘의 사건이에요. 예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으셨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아마 잘 이해가 안 될 겁니다. 아, 믿음 밖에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기독교 신앙은 현재성, 현재입니다. 과거가 아니라 과거에 하나님께서 역사, 이루어 놓으신 역사를 오늘 우리가 믿는 게 아니라 현재의 역사를 믿는 거예요. 예, 과거의 역사는 오늘의 역사를 그대로 보여주세요. 또 오늘의 역사는 미래의 역사를 또 그대로 나타내 주죠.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와 미래는 신앙 안에서 별 의미가 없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오늘 지금 나와 함께 계십니다.
지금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입습니다. 기독교 신앙이 언제나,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언제나 오늘, 현재 진행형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셔야 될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구약 성경을 보든 신약 성경을 보든 우리는 여전히 동일한 관점으로 역사를 이끄시고 어, 진행시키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을 이해하고 그 뜻에 믿음으로 응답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은 바른 신앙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여전히 주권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복되게 인도하시기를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깨닫고 분별하고 온전한 믿음과 순종으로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차원에서 보면, 역사를 보면 오늘, 오늘이 보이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기준으로 과거의 역사를 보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반면교사로 삼을 수가 있는 거죠. 특별히 이스라엘 역사는 오늘 민족이든 공동체든 개인이든 그 역사를 아주 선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시대가 뭐 때문에 흥했는가, 시대가 뭐 때문에 망했는가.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하나님과 틈이 벌어지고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고 하나님 대신에 그 무언가를 하나님처럼 섬기는 시대는 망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과 방향을 지향하는 역사는 반드시 흥했습니다. 가장 흥했던 역사가 다윗과 솔로몬 시대 아니, 아니었습니까? 찬란한 하나님의 복을 누렸죠. 이후에 하나님을 버리니까 역사가 어두운 그림자가 쫙 드리우잖아요. 지금 에스겔 선지자가 활동하는 이 시대도 똑같습니다.
바벨론 이 차 포로 때 에스겔이 지금 바벨론에 잡혀가서 바벨론에 있는 거예요. 민족을 바라보고 어두운 민족의 종말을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영적인 눈으로, 계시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괴로울까요? 특별히 에스겔은 자기의 몸으로 행위 예언을 하면서 민족의 결말, 불행, 고통, 민족의 아, 패망을 예언하는 선지자였기 때문에 그 고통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주전 오백구십삼 년에서 오백칠십 년대, 오백칠십일 년까지 활동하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이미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서 멸망당한 후입니다. 그리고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남왕국 이스라엘, 유다가 망하게 되는데, 이제 곧 유다가 망하게 되는 그런 역사의 끝에서 지금 에스겔은 하나님의 비전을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시를 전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굉장히 무겁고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유다가 어떻게, 예루살렘이 어떻게 망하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행위 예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판을 가져다가, 토판은 벽돌 같은 건데요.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포위가 되고 결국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판에 예루살렘 벽돌 같은 예루살렘 성을 그리라고 명령하잖아요. 그 다음에 성을 공격하기 위한 사다리를 세우고, 그 다음에 흙으로 언덕을 쌓고 성벽을 무너뜨리기 위한 공성퇴라고 그랬는데, 큰 어떤 그 뭡니까 그 통나무의 끝에 쇠가 달려서 벽이나 그 성문을 칠 때 사용하는 그런 무기입니다. 공성퇴, 이걸 세우라고 하십니다. 그 다음에 철판으로 철벽을 세우고 예루살렘이 강한 군대에 포위된 모습을 표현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 대신에 에, 우상을 섬겼던 배반한 이스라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진노하셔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 정말 찬란한 민족으로 세우셔서 세상을 구원하고자 했던 그 선민들이 이렇게 아, 멸망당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아, 상황을 아, 에스겔에게 보여주시는 이유가 단순합니다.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들을 버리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사 절 이하에 이렇게 보시면은 자기 몸을 통해서 행위 예언을 하도록 이렇게 하십니다. 몸을 왼쪽으로 삼백구십 일간 눕고요. 그 다음에 사십 일간은 오른쪽으로 누워서 북이스라엘과 유다의 죄를 담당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그 다음에 포로를 결박하듯이 하나님은 에스겔을 줄로 묶으시고 움직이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제한된 물을 마시게 하고요. 제한된 음식을 먹게 합니다. 아주 작게, 죽지 않을 만큼. 그리고 소똥, 소똥으로 불을 피워서 빵을 구워 먹게 하십니다. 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참한 어떤 그 역사를, 상황을 보여주는 그런 행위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처럼 심판을 받는 이유는 하나님을 떠나 다른 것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서 의뢰하는 양식을 끊으라 라고 경고하십니다. 이 경고를 들었을 때만 해도 돌이킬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끝내 돌이키지 못하고 결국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패망하죠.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다른 방법 없어요. 하나님께 돌아가야 삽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왜 그렇게 절망스러운 일들을 많이 겪냐? 열심히 살라고 노력하고 애써도 만족감이 없는 거예요. 자족함이 안 생기는 거예요. 언제나 이 삶의 무거운 추를 달고 있는 것 같아요. 늘 위기가 올 것 같아요. 불안해요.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가셔야 돼요. 예수님 믿으셔야 되고요. 예수님 안에서 교회에 찾아가셔서 교회에서 이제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여기까지 한번 살아와 봤잖아요. 안 된다고 결론 내리고요. 엎어버리고 그리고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의 삶을 시작해 보셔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경영하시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경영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여러분들의 삶을 성공적인 삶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께 돌이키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만이 사는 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을 버렸기에 이처럼 어마어마한 어두운 역사가 드리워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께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감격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십시오.